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포도주와 여름 실과를 모으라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은 함락이 되고 도망가던 시드기야 왕은 붙잡혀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신문을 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자신의 자식들이 죽고 신하들이 죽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게 되고요. 자신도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붙잡혀 가게 되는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마지막에 예레미야를 구명했던 에벳멜렉은 이 위기에서 건짐을 받고 풀려나죠. 예레미야도 포로로 잡혀가다가 당시 바벨론으로 잡아가는 포로들의 집합소였던 라마에서 예레미야는 석방이 됩니다. 포로들의 분류를 책임졌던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에게 함께 바벨론으로 가자 이렇게 제안하지만 예레미야는 당시 총독으로 임명되었던 그다랴와 함께 남겨진 동족들과 함께 이 땅에 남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요. 예레미야의 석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과 함께 포로가 됩니다. 무리들과 함께 당시 바벨론 포로들의 집결지였던 라마까지 끌려갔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포로들을 선별하는 과정에서 예레미야가 사령관 느부사라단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군 사령관이기도 하고 느부갓네살 왕의 경호대장이기도 했던 느부사라단은 느부갓네살로부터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선대하라, 해하지 말라 라고 하는 명령을 들은 바 있었습니다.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만나서요, 지금 이 상황을 설명하는데 전형적인 성경적인 관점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레미야가 유대 왕들과 백성들에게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 사람들은 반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반해서 이방인이 받아들이고 성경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이 상황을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복자의 입장에서 자신들의 힘 때문에 그 힘으로 정복했다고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위기를 당했을 때 구명했던 에벳멜렉도 이방인이었죠. 그는 예루살렘이 함락당했을 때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를 구원하신 이유를 성경은 그가 예레미야를 불쌍히 여기고 구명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요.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아는 만큼도 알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만큼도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과 함께 있는 것을 선택하죠. 자신을 선대하고 편안한 삶을 보장하는 당시 최고 권력자의 초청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매국노 취급하고 그렇게 자신을 미워하고 홀대했던 백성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부유한 자리가 아니라 부르신 자리에 머물고자 한 것이죠. 무엇을 위해 사는가? 부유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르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칠 절부터는 유다 총독으로 임명된 그다랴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됩니다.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유대 총독직을 맡게 됩니다. 그다랴가 총독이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그는 모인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바벨론을 따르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상대하리라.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에겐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저장하라 권면합니다. 지금은 저항할 때가 아니라 포도주와 기름을 저장하면서 긴 고난의 과정을 준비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다랴는 심판에 대한 말씀만 아니라 회복에 대한 말씀도 기억하면서 그 과정을 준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번에 역전이나 반전이 일어나기를 소망할 때가 많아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정을 거치실 때가 더 많으시고 그것이 일반적인 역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 배우죠. 익히고 다져서 습관이 되게 하고요. 단단해지고 커지는 거예요. 성숙하는 거예요.
성급한 영광보다 느려도 온전한 회복의 시간이 더 중요하고 우리에겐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죠. 오늘도 그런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온전히 이끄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그 믿음의 시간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성급한 영광보다 느려도 진실한 회복의 길, 성숙과 성장을 이루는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마와 폭우와 폭염 속에서 주의 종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시간을 거쳐가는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주님과 함께 견디고 이기고 승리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